이번 세계 수학 경시대회에서 인도애가 1등하고 데이지 신나라가 공동으로 2등했다고.
2등!
뭐고? 와우나?
아, 데이지 앞에서 2등 소리 하지 마세요. 2등 소리만 나오면 운단 말이에요.
2등!
아, 예. 아니, 2등도 잘한 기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안 할게, 안 할게. 울지 마라. 예. 자, 책 34페이지 펴고 오늘 배울 부분은 삼각형을 2등분하면
2등분? 2등!
아, 2등이란 소리 하지 말라고요.
야, 난 만족하는데. 더 열심히 해서 1등하면 되지. 축 처져 있지 말고 이 등 좀 펴.
이 등 좀 펴? 2등?
아, 2등 소리 하지 말라니까.
어? 1야! 지! 개! 서!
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다음 경기 때 한번 이렇게 등장해볼까 하는데 어때, 이 등장신?
이 등장신 2등?
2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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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요즘 이 개그 너무 재밌지 않아? 2등, 2등.
아, 2등 소리 하지 말라니까요!
아니, 나한테만 그러시면 난 이득이라고 한 건데요.
중간이 없노?
우와. 야, 뭐 어딜 보는 거야?
아니, 너 엉덩이에 뿔났나 해서 너 좀 전까지 울다가 지금 막 웃고 있잖아.
아니, 나 영어 100점 받았다.
와, 난 찍어서 77점. 역시 난 럭키 보이.
야, 신나라 너는?
50점.
<laughs> 야, 너 정중앙쌤 좋아하더니 점수도 완전 정중앙이야. 야, 너 수학은 잘하는데 영어는 못하나 봐?
신나라, 내가 시험 찍는 방법 알려줄까?
내가 알아서 할게. 아, 동키쌤 뭐예요?
왜? 영어도 수학처럼 정중학생한테 가르쳐달라고 해보시지. 신나라는 영어도 못한대요.
아, 동키쌤도 영어 못한다고 소문 다 났거든요?
못한대요. 뭐? 아니야, 나 영어 잘해.
저 그러면은 코끼리가 영어로 뭔데요?
코끼리? 와이프.
와이프는 부인이란 뜻이잖아요.
그래! 내 부인 박공주 쌤은 코끼리잖아. <laughs>
뭐야, 동키쌤 완전 사이코예요?
Okey-dokey donkey. 이것도 영어잖아. 이것도 영어. 나 영어 잘하지. 나 완전 잘하지.
아, 완전
아, 영어 완전 못하거든요?
뭐예요?
무슨 영어예요? 오,
아, 이게 무슨 영어야?
날 놀려! 나 삐질 거야!
삐질 거야가 영어로 뭔데요? 그것도 모르죠?
Donkey, huh?
포이즌 로즈 잘 만났어요. 아, 영어 너무 어렵잖아요? 영어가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아, 진짜.
English really isn't that hard if you just study it well.
뭐라는 거야? 지금 나 영어 못한다고 무시하는 거야? 나 삐질 거야!
Psycho, huh? 아, 이랑이 자꾸 데이트하자고 해서 기분이 안 좋은데 급식왕 놈들이나 괴롭힐까? 신나라, huh?
포이즌 로즈?
뭐해?
아니 그냥 쓰레기 버리려고요. 왜요?
영어 시험지가 쓰레기니?
아니 영어가 재미없는 걸 나보고 어떡하라고요.
그럼 내가 영어 재밌게 가르쳐줄까?
재밌게요?
이 녀석들 나 영어 못한다고 놀려? 내 방귀나 먹어라! 어우, 너무 세게 꼈나? <laughs> 아우, 똥이 나와버렸네. <laughs> 아유, 바지나 갈아입어야지. 여기 우리 집인데.
대화를 나누다 talk.
Talk?
쉽게 외우려면 시어 생각해. 시호턱, 시호턱,
시호턱, 시호턱, 시호턱, 시호턱. 와, 이렇게 외우니까 진짜 알 것 같아요.
그치? 그럼 이거 뭘까?
이거 Black Rose.
No, no. Poison rose.
데이지, 오늘은 기분 좀 괜찮아?
응, 괜찮아졌어. 나 세계 수학 경시대회에서 1등하는 꿈 꿨다. <gasps> 꿈인데 기분 너무 좋은 거 있지.
그 꿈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나도 어젯밤에 바지에 오줌 싸는 꿈 꿨거든? 근데 일어나니까 그 꿈이 이루어진 거 있지?
잠깐만, 결론은 진짜 오줌을 쌌다는 거네?
그치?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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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숙여, 숙여! 어서 숙여, 빨리, 빨리, 빨리!
왜요?
인사 잘한다.
에?
<laughs> 내가 인사받고 싶어서 숙이라 할 거 예상했어요?
예상 못했어요!
이게 바로 개성이야.
개성 만점! 개성 만점! 신나라?
오! 뭐야 쟤?
신나라가 뭔가 바뀐 것 같은데?
Hi! Bye!
얌생이.
어?
눈 깔아.
미안.
나라야, 너 오늘 되게 스타일이 뭔가 많이 달라 보인다.
아, 그래?
응.
넌 똑같네. 오늘도 겁나 구려.
뭐?
야, 너 이거 가져.
이거 페브리즈 아니야?
야, 그걸로 머리 좀 감아라. 냄새난다. 진짜 코 썩어.
이게 진짜!
하?
페브리즈?
신나를 건들지 마.
안 되겠어. 이 사실을 진계선 선수한테 알려야겠어.
야, 가면 죽는다.
아, 문 닫으려고 한 거예요? 하던 거 하세요. 구독! 좋아요.
자, 수업 시작한다. 책상 줄 정중앙에 딱 맞춰. 에? 돼지! 얼굴 이게 뭐고? 무슨 일이 있었나?
정준하쌤, 사실 아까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요, 절대 그런 일 없었습니다. 그럴 리가요.
뭐고? 울다가 안 울다가 중간이 없노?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야야야야야야, 너 드디어 픽셀한테 고백하는 거야? 어?
아, 무슨 소리예요? 영화 대본 연습하고 있었어요.
갑자기 무슨 영화 대본?
영화 배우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요.
아, 그래? 그럼 내가 상대역 해줄게.
진짜요? 감사합니다.
여기 맞아?
<laughs> 네, 맞아요.
어, 오케이. 간다. <clears throat> 네가 두꺼비파 두목이냐?
그래, 맞다. 이 바보 똥개 멍청이 천방지축 오이 대가리야!
야, 여기 대본에는 그래 맞다밖에 없는데?
그쵸? <laughs>
이게! 야, 너 일부러 그랬지 너! 아!
아유, 이상하네, 이상해. 아유, 머리야, 아유, 머리야.
어, 정종호 쌤! 안녕하세요?
개성이 또 레슬링하고 있나?
아, 근데 뭐, 근데 보건실엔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 신나라 때문에 두통이 와서 두통약 가지러 왔다.
신나라가 왜요?
아니, 요새 이상한 행동을 해가지고 잠만 자질 않나, 수업 시간에. 에? 반항을 하질 않나. 아유, 머리 아파 죽겠다. 아유, 두통약 찾아가야지.
예.
여기 있네. 그럼 수고해라.
예, 가세요.
저도 아까 신나라 봤는데 좀 이상하긴 하던데요.
그치. 나도 아침에 보긴 했는데 좀 느낌이 쎄했어. 무슨 일 생겼나?
모르겠네.
모르겠는데. 저 찌찌뽀 찌찌뽀 찌찌뽀. 너 내가 그거 또 할 줄 알았어 또. 너 지금부터 말하면은 말 한마디당 한 대야. 어? 이 말해. 말해. 말하라고! 말을 해! 말을 좀 해봐! 말하라고! 야!
아이, 저 나라야, 나 공부해야 되는데 다리 좀 안 들면 안 될까?
야, 네가 알아서 해.
아니, 이게 책상이 흔들려서 공부가 잘 안 되네.
야, 책상이 흔들리는 게 낫지. 한 대 맞고 네 이빨이 흔들리는 것보다.
<laughs> 맞아, 맞아. 그게 낫네. 내가 알아서 공부할게.
야, 얌생이.
네! 아니, 응.
야, 두피 마사지 좀 해줘봐.
두피 마사지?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아, 네가 알아서 해.
내가 알아서 해야지. 이렇게?
아씨, 더럽게 못하네. 야, 이거 줄 테니까 가서 햄버거랑 피자랑 핫도그 좀 사와라.
어? 100원으로는 요새 사탕 하나도 못 사는데?
아, 네가 알아서 해.
아이씨. 야! 나를 건드리는 건 참아도 얌생이를 건드리는 건 현명한 선택이야. 이 얌생아, 너 맛있는 걸로 사와야 돼.
야, 10분 준다. 뛰어.
네! 아, 응.
데이지, 넌 좀 춤이나 춰봐라.
어? 아, 무슨 춤을 춰. 아니, 그리고 노래가 있어야 추지.
아씨, 귀찮게. 아, 그럼 이거 맞춰서 춰.
아니, 아, 무슨 이 알람을 맞춰서 어떻게 춤을 추라고.
아, 네가 알아서 해.
알겠어.
아씨, 진짜 못 추네.
연하상수 무슨 일이야? 아, 잠깐만.
뚝!
무슨 일이냐고!
징계상 선수 포이즌 로즈가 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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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여기다 묶어 쪄요 쪄요 피자 콜라 사와 쪄요 쪄요 내 앞에서 먹어 쪄요 쪄요. 너무 괴로웠어요.
So nice, huh? You wanna bite?
우리 귀여운 연하상수한테 이런 짓을. 분명히 신나라도 포이즌 로즈가 그런 게 분명해.
아, 지금부터 있는 돈 다 내놔라.
아, 여기.
난 없어.
야, 니 뒤져서 나오면 10원에 한 대야. 10, 9, 8, 7, 6, 5, 4, 3, 2.
아, 여기. 아, 자, 여기. 아, 자. 자, 이제 진짜 없어. 끝!
잘 쓸게.
신나라! 니 지금 친구한테 돈 뜯나?
네.
네? 안 되겠다. 쌤한테 매 맞자. 손 정중하게 딱 대. 딱 대. 에이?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히 정중앙 쌤을 때려? 용서 못해!
별빛나루 선수, 저 포이즌 로즈 좀 혼내주세요. 포이즌 로즈, 넌 이제 죽었다. 매매매매매매매매.
별빛나루,
별빛나루,
야, 간다, 테이시야! 간다! 죽으면 되지! 아!
망했다.
자, 지금부터 포이즌 로즈가 마음에 상처를 줄 거야.
정중아, 네 머리 둥지에 있는 알 같아.
뭐?
오케이.
데이지, 너 얌생이랑 결혼할 거야.
아, 진짜요?
따로 따로.
오케이.
얌생이, 너 이게 키 다 큰 거야.
아유, 우리 엄마가 난 더 클 거라 그랬는데.
별빛나루, 나 이제 간다.
어디 가는데?
픽슬 데리러.
안 돼!
내 인생은 이제 끝났어.
발가락쌤, 무슨 일이에요?
이거 봐봐. 포이즌 로즈가 내 발가락 양말들을 다 깨끗하게 빨아버렸어.
에?
난 이제 피니시가 없어.
와, 포이즌 로즈 이렇게 흉측한 짓을. 근데 포이즌 로즈가 직접 저 더러운 발가락 양말을 다 빨았다고?
아우 냄새. 아우, 포이즌 로즈 왜 나한테 이런 걸 시킨 거야. 아우, 아우 냄새.
죄송해요.
뭐야, 별빛나루 너 또 무슨 일이야?
아, 포이즌 로즈한테 포이즌 키스를 당했어요.
포이즌 로즈 진짜!
아, 어떡해. 아, 여기서 깨끗한 냄새 나잖아. 이거 어떡해.
아, 훨씬 좋잖아요.
뭐가 좋긴 해. 깨끗한 냄새. 아, 세탁비누 냄새.
야, 신나라!
아, 왜요?
포이즌 로즈는?
제가 어떻게 알아요?
일단 구구쌤한테 가자. 포이즌 로즈의 독은 구구쌤의 빛의 치유만 있으면 치유받을 수 있어.
진계성 선수, 뭘 모르시나 본데 전 치유 같은 거 안 받아요. 전 지금이 더 좋거든요.
뭐?
예전처럼 재미없게 사는 것보다 지금이 훨씬 좋거든요.
그렇게 살면 안 돼. 너
제가 알아서 할게요.
신나라.
무슨 일인데?
아니, 학교에 급식이 싹 다 사라졌어!
그게 무슨 큰일이야. 난 급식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알 것 같은데.
어, 진짜?
급식은 바로 어디로 사라졌냐면 여기인데.
아이, 뭐예요?
여기 있잖아요.
아이, 무슨?
아!
괜찮으세요?
아이, 내가 급식을 먹었으면 이렇게 힘이 없겠냐고요.
진짜 아닌가 보네. 그럼 급식은 어디로 사라진 거지?
자, 친구들, 급식을 훔쳐간 범인이 궁금하다면
매주 토요일 대학로 스케치 올라와서 확인해봐.
어서와!